VLOOKUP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엑셀의 두 개 파일을 합치는 것인데요. 공통된 변수를 활용해서 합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고등학교 동기 명단이 있고요. 근데 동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한 이백십칠 명, 이백십오 명 정도가 있거든요. 동기 명단이 있고, 동기들 중에 그 은행에 기부금을 납부한 이제 친구들의 이름이 있어요. 그럼 누가 납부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뭐 반별로도 확인하고 싶고, 그리고 뭐 지역별로 어느 지역에서 돈을 얼마나 냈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 싶을 때, 그럴 때 VLOOKUP이라는 함수가 매우 유용합니다. 왜냐면 이거 일일이 이름을 매핑해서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냐 하면 납부 명단을 먼저 이동 복사를 클릭을 해서요. 복사본을 백업으로 만들어 놓고 고등학교 동기 명단으로 잡은 다음 확인을 누릅니다. 그러면 여기 납부 명단이 하나 생겼죠. 납부 명단을 동기 연락처 옆에다 두고, 그럼 하나의 파일에 일단 두 개의 워크시트가 생겼습니다. 그 후에 이제 기부 납부라고 하는 이 항목에다가 이제 누가 얼마나 냈는지를 확인을 하고 싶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는 한 다음에 vlookup 하고 괄호 열고 앞에 있는 공통된 변수를 봐야 되거든요. 이름, 이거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쉼표를 클릭을 하고 table array, 참고해야 되는 테이블을 확인해야 되거든요. 이때 납부 명단을 들어가서 봐야 됩니다. 납부 명단에 들어가서 이름이 공통된 변수가 있잖아요. 테이블을 잡으라고 했으니까 테이블을 이렇게 합계 부분 빼고 제목도 빼고 이 부분은 잡습니다. 잡고 쉼표를 누른 다음에 column index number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래서 column index 세 번째라고 하는 걸 표시하기 위해서 삼 누르고 나머지는 그냥 영, 그리고 괄호 닫으면 끝납니다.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쉽게 이야기해서 말씀드리면 table array에서 여기 참고하려고 했던 테이블을 노란색으로 칠하면 쉽게 이해가 되실 건데, 그리고 몇 번째 칼럼이냐, 두 번째, 세 번째, 뒤에 잔액은 필요 없고 세 번째 칼럼, 칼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다시 보시면 VLOOKUP, 그리고 앞에 있는 비이 이름이 똑같은 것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쉼표를 클릭을 한 후에 납부 명단, 납부 명단 탭에 들어가서 씨 칠에서 씨 육십, 에프 육십칠까지 참고했죠. 씨 칠에서 에프 육십칠까지 참고했습니다. 참고한 다음 세 번째 칼럼에 해당하는 거를 가지고 와라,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쭉 내리면 될 것 같은데, 조심해야 될 거는 이거를 바로 내리게 되면은 씨 칠이 씨 팔, F가 육십팔, 씨 구, 에프 육십구 이렇게 그 참고하는 테이블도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클릭을 하고, 어, 달러 표시, 단축키로는 에프 사, 또 에프 사, 그리고 엔터를 친 후에 전체를 잡고 그리고 더블 클릭을 하면은 그러면 여기 고성민 삼백육십, 구원성 오백오십, 그러니까 돈을 낸 친구들이 얼마나 그 기부를 했는지 그런 거를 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함수입니다.